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바나바는 행복입니다. 네, 주보에는 바나바는 행복합니다라고 <laughs> 나왔는데요. 예, 제가 그 바나바는 행복입니다라고 제목을 정했는데 바나바는 행복합니다. 네, 이렇게 주보에 나와 있어서 제가 왜 그랬을까 좀 묵상을 해봤더니요. 네, 바나바는 진짜 행복한 사람이더라고요. 오늘 저희가 같이 읽었었던 사도행전 11장 24절 말씀을 보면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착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증거하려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었을까라고 말씀을 준비하는데 이 말씀이 제게 다가왔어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착한 사람으로 인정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또한 저와 여러분을 착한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그러한 사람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 그 사람이 바나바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 후반절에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사람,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오는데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나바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게는 바나바가 어떻게 보면은 아쉬움이라고 할까요? 네. 맨 처음 담임 목사님께서 부임해 오셔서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 부교역자들 다 바나바 훈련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아쉬움 혹은 이 바나바는 제게는 조금은 아픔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바나바 훈련을 부교역자들에게 말씀하시고 부교역자들 다 순서대로 바나바 훈련을 다녀오라고 말씀하셨는데 유일하게 불순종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네, 저였습니다.
맨 처음 2018년에 첫 번째 바나바 훈련을 부교역자들이 갈 때 제가 너무 가기 싫더라고요. 여러 가지 제 삶의 현장도 그렇고 제 마음, 개인적인 마음도 그렇고 해서 제가 계속해서 안 가려고 하는 방법을 또 어떻게 하면 안 갈 수 있을까라고 부인하고 또 골똘히 생각을 하면서 이유 아닌 이유를 대서 2018년에 바나바 훈련을 가지 않았습니다. 또 2019년이 되었습니다. 2019년이 되었는데 2019년이 되었을 때 바나바 훈련 다음 누가 갈 차례지? 라고 했을 때 저는 또 선뜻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못 드리고 저는 또 미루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한 마음에는 내가 지금 바나바 훈련 가서 뭐 하나 라는 생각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또 2020년이 되었습니다. 2020년이 되었을 때 담임 목사님께서 바나바 훈련 누가 가나, 그때만 해도 부교역자실에서 이야기할 때 저는 당연히 안 가는 것으로 부교역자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고 저도 갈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내가 한번 스치는 말로 여보, 이번에는 당신 꼭 바나바 훈련 가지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대답을 안 했습니다. 제가 보시기에도 아내 말을 잘 듣게 생겼습니까? 안 듣게 생겼습니까? 네. 잘 안 듣게 <laughs> 생겼죠. 네. 근데 2월 초에 저희 아버지가 쓰러지셨어요. 제가 언젠가도 나누었던 것처럼 저희 아버님께서 죽음의 고비 앞에 다다르셨을 때 아버님의 응급실로 아버님이 위독하고 아버님이 돌아가실 것 같다라고 누님으로부터 전화받고 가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버님이 중환자실에서 이제 일반 병실로 깨어나셔서 일반 병실로 온 다음에 제가 교회에 왔는데 바나바 훈련을 참석하는 뭔가 이렇게 쓰는 것이 있었습니다. 쓰는 것이 있는데 문득 제게 저희 아버님이 뭐 혼수 상태에서는 깨어났지만 일어나지는 못하셨을 텐데, 근데 아버님의 말씀이 계속 제 마음에 있는 거예요. 뭐냐면 저희 아버지가 뭐라고 그랬냐면, 주목사는 수영이 말 잘 들어야 돼. 아내 말을 잘 들으면 주목사는 잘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저희 아버님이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우리 아버지 맞나? 아니, 우리 아버지가 돼가지고 왜 나한테 아내를 더 칭찬하고 아내를 더 추켜 세우나, 그런 쪽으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러다가 그런 마음에 제가 갑자기 하나님께서, 저는 그런 좀 그 뭐라고 그럴까요? 마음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제게 음성을 뭔가를 들려주실 때, 그래, 생각하지 말고 재지 말고 즉각적으로 순종하자 라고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가 운동을 했던 부분도 있어서 그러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는데 바나바 훈련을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아내가 언젠가 한번 이야기했던 그 말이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목양실에 들어가서 담임 목사님께, 목사님, 이번에는 제가 바나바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드리고 바나바를 막상 시작하는데 여러 가지 환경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바쁜 일상도 있었거니와 또한 아버님의 수술을 앞두고 또 바나바 첫 번째 훈련을 가는 날 아버님이 수술하는 날이셨어요. 그래서 아버님의 수술실에 들어가시는 것을 보고 첫 번째 바나바 훈련을 늦게 참석을 했어요. 갔는데 다들 밝은 얼굴로 서로 껴안으면서 허그하면서 서로를 축복하는 거예요. 바나바 훈련에 가면 이게 가장 일상화된 것이 뭐냐면 서로를 축복하면서 이렇게 안아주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laughs> 누구를 이렇게 안아주고 이렇게 저는 이런 닭살 맞은 그런 부분들을 잘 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안아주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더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안 할 수 없나? 그래서 때로는 그렇게 안아주고 서로를 축복하고 눈을 보면서 축복하라고 할 때 저는 때로는 화장실 가기도 하고 나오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제게 싫었던 것이, 산기도를 하는데 거의 2시간, 3시간을 산기도를 하는데 계속 산기도를 인도하는 조교 목사님이 계속 찬양과 말만 하는, 그러니까 멘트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산에 올라왔으면은 개인 기도 시간을 주던가 뭐 하는 건가. 그래서 산기도 내내 이 안에 언제 끝나냐, 언제 끝나냐, 언제 끝나냐. 그런데 산기도 후반 말미에 그냥 내려갈까? 춥기도 엄청 춥네. 그러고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개인 기도 시간을 줬는데, 개인 기도 시간을 늦게 늦게 줬는데 하늘을 쳐다보는데 주님이, 하늘을 쳐다보는데 주님이 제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제목대로 철호야 행복하니? 주의 종으로 부름받아서 저는 목회하면서 평생 사명자라고 생각하고 평생 목회하면서 살아갈 것이다라고, 목회는 행복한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주님이 정작 하늘을 쳐다보면서 그 산기도에서 많은 별들 속에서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철호야 행복하니? 근데 제가 뭐라고 답했을까요? 아니요라고는 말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행복해요라고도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님 앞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버지, 나 행복하고 싶어. 아버지, 나 행복하고 싶어요. 하나님이 나 사명 줘서 주의 종의 길을 걷고 있는데 나 행복하지 않더라고요. 주님이 정작 행복하니? 라고 물으시는데 행복하다라고는 말을 못하고 행복하고 싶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근데 바나바 훈련을 시작하면서 매달 3박 4일씩 첫 번째 여주동행, 세계 선교 비전, 기도사역, 친교 원리, 미션의 원리, 전인치유사역, 동적 영성 증식의 원리, 선교훈련, 예배갱신, 성령사역, 목회의 한 과정, 과정, 과정들이 그 시간 시간들을 보내면서 가슴 벅찬 감동이 제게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제가 바나바 훈련을 받으면서 아, 이렇게 목회하면 평생 행복하게 목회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목회하면 적어도 화려하지는 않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목회는 할 수 있겠구나 라고 깨닫는 그러한 시간이었고 은혜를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잠깐 제가 영상을 잠깐 만들어 달라고, 제가 그 캠바운이라고요, 캠퍼스 바나바 그 간사들이 있는데 저희 같은 조에서 정말 항상 바나바 훈련 때마다 예쁘게 웃고 화려하게 이렇게 재미있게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21살짜리 자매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자매에게 제가 어려운 부탁을 하면서 내가 바나바 간증을 좀 하려고 그러는데 영상 한번 좀 만들어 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른 흔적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를 부르신 주님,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부르신 그 주님의 몸을 향하여서 끊임없는 주의 사랑으로 함께 구호며 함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함께 노래하겠습니다. 우리 걸어가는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른 흔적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때로는 낯설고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아멘.
우리 다시 한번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걸어가는
바나바를 지난주간 목요일 날 수료를 마치고 왔습니다. 수료하는 날 저에게 문득 다가왔던 글귀가 있었는데 그것이 뭐였냐면 사람은 비전만큼 살고 기도만큼 이룬다 였습니다. 또 한 가지는 성령의 권능으로 갈릴리로. 이 두 가지는 바나바의 슬로건이자 바나바 훈련원에 들어가면 바로 양쪽 기둥에 써 있는 글귀입니다. 사람은 비전만큼 살고 기도만큼 이룬다. 저는 이것을 위해 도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비전만큼 저는 그렇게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전을 위해 달려가는 동안 저는 끊임없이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물으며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만큼 이룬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또한 성령의 권능을 받아 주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사역은 제 힘으로, 제 의지로, 제 노력으로 하려고 했던 사역이었다면 앞으로 저의 사역은 성령이 주시는 능력으로 기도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역으로 그렇게 이루어가고 싶습니다. 또한 바나바 훈련을 받으면서 제가 왜 기쁜가, 왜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있지? 수료하면서 느꼈는데 그것은 담임 목사님께서 늘 말씀하셨죠. 목회자가 행복해야 성도가 행복하다고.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이, 그 깊은 만남 속에서 주님이 맨 처음 산기도를 통해서 제게 말씀하셨던 그 음성을 제 마음에 간직하고 사역하고 싶습니다.
철호야, 네가 행복해야 너를 통해 성도들이 행복하고 너를 통해 많은 이들이 행복하게 될 거야. 주님이 저에게 마지막으로 하시는 음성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바나바 선교 훈련을 제주도로 다녀왔는데요. 제주도로 다녀온 선교 훈련에서 저희 교회도 오셔서 간증 집회를 해주셨던 담임 목사님의 멘토이셨던 이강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강천 목사님은 첫날 저녁 집회 때 기도가 가면 현실은 따라온다. 아멘. 기도가 가면 현실은 따라오게 되어져 있다. 기도하지 않으니까 상황이 안 바뀌고, 기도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상황에 휘둘리면서 상황과 여건에 그냥 휘말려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기도하면 현실은 따라오게 되어져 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생존의 한계에 갇혀서 살아가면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지만 생존을 넘어 사명의 세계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이끄시고 일하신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은 죽고 사는 생존의 문제가 아니라 상황과 환경을 기도로 돌파하고 뛰어넘어 사명의 단계로 나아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생존을 넘어 사명으로. 저는 지금까지 생존과 사명 앞에서 몸부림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나바 훈련을 통해서 이제는 생존에서는 발을 떼고 사명으로 저의 온전한 몸과 마음과 뜻을 모아서 사명의 단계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바나바처럼 행복한 사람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설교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그러한 바나바로 인하여서 큰 무리가 주님께로 돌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행복한 사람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사명자, 행복한 사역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귀한 훈련을 받게 해주시고 또한 귀한 선교 훈련, 또한 바나바 훈련을 받게 해주신 담임 목사님께 깊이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요. 제가 서산교회에 온 지 4년 정도 됐을 때인가요? 어떤 이야기를 자세하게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고민했던 게 목회 그만두고 싶다. 너무 힘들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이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달려올 수 있었던 것은 저를 끝까지 위에서 믿어주시고 지지해 주셨던 전임 이기용 목사님, 또한 우리 김영배 담임 목사님, 또 장로님들, 그리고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원로 목사님께서 제가 한번 쓰러졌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원로 목사님은 저를 보시면 매일 가슴에다가 허리에다가 손을 대고 기도해 주세요. 그 기도가 또 우리 성도님들의 그 사랑과 기도가 저를 여기까지 올 수 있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70세 은퇴될 때까지 한 23년, 24년 정도가 남았더라고요. 끝까지 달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행복하게 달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저는 바나바 맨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